우리가 가끔 우리 주변에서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꿈쩍도 하지 않는 사람을 자주 보게 됩니다. 아니, 생각해 보면 예수 믿을 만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믿을 만한 조건이 그에게 있습니다. 그 주변에 예수 믿는 사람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꿈쩍도 하지 않는 사람들을 종종 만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럴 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여러분, 아마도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 막 그럴 겁니다. 바울 사도도 자기 동족에 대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9장 4절 5절 사이에 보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여러 특권이 나옵니다. 그 특권들 하나하나 기가 막힌 특권이지요. 그런데 그 엄청난 특권들을 가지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그리스도의 유대인들 중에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아주 극소수에 불과했습니다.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믿지 않습니다. 그런 현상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이 마음속에 품었던 안타까움, 슬픔, 고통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난주 살펴봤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전도하면서 또는 우리 주변에서 만나는 완악한 심정들을 보면서 우리가 안타까운 마음을 갖지요. 그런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면서 또 한편 어떤 생각이 듭니까? 저는 감사한 생각이 듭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 아니 저 사람들은 나보다 훨씬 예수 믿기 쉬운 환경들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를 그렇게 안 믿습니다. 그런데 아니 내가 어떻게 예수 믿게 됐지? 그 생각을 하면요, 꿈 같고 기적 같고 정말 하나님 앞에 은혜입니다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는 예수 믿기가 쉽지 않은 사람이었는데, 아니 저런 사람들은 예수 안 믿는데 저렇게 예수 믿기가 어렵고 힘든데, 아니 내가 예수를 믿고 있다는 사실이요 너무나 신기하고 기적 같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불신앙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여러분, 이 지구상의 인구가 굉장히 많지요. 여러분, 그 많은 인구들 중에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몇 퍼센트쯤 된다고 생각합니까? 일본 같은 데는 1%에서 2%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중국에 크리스찬이 많이 있다고 해도요, 중국에 여러분 크리스찬의 비율이 몇 퍼센트나 되겠습니까? 불과 2, 3% 밖에는 안 됩니다. 여러분, 러시아나 이런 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미국은 기독교 국가입니다. 대통령이 선서할 때 성경 위에 손을 얹고 선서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그 나라의 크리스찬의 비율이 몇 퍼센트쯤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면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 예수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이슬람권이 얼마나 강합니까? 또 이 세상에 불교권이 얼마나 강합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은 사람 중에 소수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성경에는 이 소수의 무리에게 적용된 특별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남은 자라는 단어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렘넌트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남은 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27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라고 말합니다. 남은 자만 구원받는다. 여러분, 남은 자라는 말의 의미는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고 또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소수의 남은 자만이 구원을 받고 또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합 때에 정말 온 북왕국이 다 우상에 빠져 있습니다. 엘리야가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넓은 세상, 이 많은 사람 중에 오직 나 하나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그 엘리야가 막 탄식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뭡니까? 아니야. 아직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신앙의 지조를 지키고 있는 사람 7,000명이 이 땅에 남아있다. 그러면서 남은 자에 대한 말씀을 하시거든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이스라엘의 숫자가 사람이 바다의 모래같이 그렇게 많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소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던 그 사람들이 그렇게 숫자가 바다의 모래처럼 많다 해도 남은 자만 구원받는다는 겁니다. 소수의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많은 인구들 중에 여러분, 정말 비율로 따지면 아주 소수의 사람만이 남은 자가 속에 들어가 있고, 즉 구원받은 자에 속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기적 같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 믿는다는 사실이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지만요, 저에게는 기적처럼 느껴집니다. 세상에 이런 기적이 어디 있을까 싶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남은 자에 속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크게 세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작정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이 세 가지를 다 하려고 하면 몇 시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한 가지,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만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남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작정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수도 있고 버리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할 수도 있고 버릴 수 있는 권이 하나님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버릴 수 있는 권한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게 된 이유가 뭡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어서, 또는 내가 기도해서, 내가 어떻게 해서, 물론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두 번째 이유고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구원받게 된 가장 큰 이유라는 겁니다. 여러분, 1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우리가 남은 자가 된 이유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작정 때문이다 하고 그 작정하신 근거, 예를 두 가지를 드는데, 먼저 모세에게 주었던 말씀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합니다. 물론 430년 전기간 종살이한 게 아닙니다. 종살이한 기간은 그 끄트머리이고, 여러분 처음에는 왕족 같은 대접을 받으면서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들이 애굽에 살면서 마지막 때쯤 가서 막 박해를 당하고 큰 고난을 겪습니다. 노예 취급을 받으며 삽니다. 그러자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막 울부짖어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울부짖음을 들으셨다는 거지요. 그리고 모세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세를 따라 애굽을 나왔습니다. 해방이 된 거지요. 일종의 구원의 놀라운 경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렇게 해방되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는 거죠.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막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울부짖어 기도한 것도 있습니다. 또 모세가 전한 말을 듣고 그걸 믿고 양을 잡아 문설주에 바른 것도 있고, 모세의 인도를 따라 애굽을 나온 행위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도 물론 이스라엘의 해방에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했던 걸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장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는 피상적인 이유고, 진짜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다른 사람들보다 특별히 나은 게 뭐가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빚진 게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야만 할 의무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백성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그 백성이 구원받을 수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 백성이 기도했기 때문에, 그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물론 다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이유를 듭니다. 21절 이하를 한번 보겠습니다. 21절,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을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여러분, 이 그릇은 사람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흔히 켈빈의 어떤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예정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들이 예정론을 주장하고 말할 때 가장 많이 인용하는 구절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예정론 재미없는 거지만 잠깐 살펴보면요, 켈빈의 예정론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즉 사람을 세상에 내실 때 어떤 사람은 지옥 갈 사람으로, 어떤 사람은 천당 갈 사람으로 미리 딱 정해서 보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말이 나옵니다. 22절에, 21절에는 뭐 하나님이 이런 그릇 저런 그릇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말하고, 22절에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또 뒤에 보면 <clears throat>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해서 긍휼의 그릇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하나님은 아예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이 사람은 구원받아 천당 갈 사람, 이 사람은 지옥 갈 사람, 이렇게 구별해서 내셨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전도 왜 합니까? 내가 아무리 전도해도 지옥 가기로 작정된 사람은 지옥 갈 것 아닙니까? 내가 전도 안 해도요, 천당 가기로 하나님이 천당 보내기로 작정하시고 사람을 내셨으면 그 사람은 내가 전도를 하든 안 하든 천당 갈 거 아닙니까? 아니, 내가 어떤 영혼 때문에 매일처럼 안타까워서 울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사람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정말 구원해 주세요. 아니, 하나님이 지옥 가기로 결정하고 창조 그 세상에 내셨는데 내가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뜻에 반하는 것 아닙니까? 만약 어떤 사람이 예수 믿지 않고 구원받지 못한 채로 죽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아파서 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지옥 보내기를 딱 결정하시고 창조하셨는데, 그를 세상에 내셨는데 내가 그가 지옥 간 것 때문에 가슴 아파하며 운다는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의 결정에 대해서 불만을 갖는다는 얘기와 똑같지 않습니까? 그건 무서운 죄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그렇게 말합니다. 이중 예정을 이야기. 여러분, 예정에도 단순 예정이 있고 이중 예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정은 단순 예정을 말하고 있어요. 예정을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중 예정을 말하는 것이 캘빈입니다. 여러분, 지옥 갈 사람, 천당 갈 사람이 태어나기 전부터 딱 구별됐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면 꼭 그런 것 같이 보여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22절 한번 봅니다. 만일 시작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만일이라고 말합니다. 만일, 이건 가정법입니다. 그렇죠? 이건 가정법입니다. 또 그 뒤에 가면 하셨을지라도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만일 그렇게 하셨을지라도 라는 얘기입니다. 가정법입니다. 그렇게 하셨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요, 설령 그렇게 하셨을지라도 우리는 할 말이 없다는 겁니다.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요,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토기장이가 같은 진흙을 가지고 술잔을 만들든 옹기 그릇을 만들든 그건 토기장이의 권한입니다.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이요, 지옥 갈 사람으로 만들든 천당 갈 사람으로 만들든 하나님께서 당신 뜻대로 만드신 것에 대해서 힐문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만들었을지라도 우리가 할 말이 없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는 얘기가 아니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정말 구원의 길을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정말 은혜를 베풀기로 작정하셨다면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진노를 강조하는 말씀이 아니라 은혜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만일이라는 가정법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렇게 하셨을지라도 할 말이 없는 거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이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합니다. 누구든지에는 세상의 모든 사람이 포함되어져 있고, 하나님은 그 누구든지, 즉 세상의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기를 원하셨고, 그래서 그들을 구원하기를 소원하셔서 그들을 구원하기를 작정하시고 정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고 그 십자가의 고난을 겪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천당 보낼 사람, 지옥 보낼 사람을 미리 정하고 창조하셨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정말 예수 믿지, 정말 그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춤추고 노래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안타까워 기도합니다. 아버지요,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뭐라 그런 기도합니까? 할 이유가 없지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소원이 뭐냐? 온 인류가 구원받았으면 하는 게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래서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소망하시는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를 작정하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만드셨습니다. 그게 십자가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또 예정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구절에 보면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그가 태중에 조성되기 전에 먼저 그 사람을 어떻게 쓸 것을 계획하시고 그를 세상에 태어나게 하셔서 그를 양육하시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러한 예정은 성경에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 예정들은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특별한 사역을 위해서 어떤 사람들을 이렇게 정말 창조하시는 거죠. 그들을 조성하고 만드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이중 예정을 지지하는 그런 성경은 결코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당 가는 거, 이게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예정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제가 작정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은 온 인류가 정말 구원받기를 소원하시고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결단을 하셨습니다. 그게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소원을 알기 때문에 정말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를 소원하고 그들에게 있는 힘을 다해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절을 우리가 앞에 두고 있습니다. 명절에 많은 가족들 만날 텐데, 여러분, 하나님의 소원은 그 모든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 사람은 지옥 갈 사람, 이렇게 창조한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영혼이 지옥에 떨어질 때 그걸 보고 하나님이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런 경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나중에 보면 호세아를 통해서 하셨던 말씀을 또 뒤에 보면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얘기가 뭡니까? 호세아가 결혼했잖아요. 근데 결혼할 때도 호세아의 부인이 될 만한 자격은 없었습니다. 근데 결혼하고 나서도 호세아가 버릴 수 있는, 그 아내를 버릴 수 있는, 이혼할 수 있는 충분한 사유가 차고도 넘칩니다. 근데 왜 이혼을 안 당하고 삽니까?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말씀도 나오는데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들을 그들이 멸망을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백성들과 내가 얼마나 큰 차이가 있을까요? 그 백성들을 보고 저 죽일 놈 하고 우리가 정죄할 만한 자격이 있을까요? 어느 날 가만히 내 속을 들여다보니까 내 속이 소돔과 고모라 같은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즉 하나님께서요, 나를 버려도 할 말이 없는 내 모습을 수도 없이 발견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왜 버림을 받지 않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결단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겁니다. 내가 잘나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자격이 있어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어떤 일을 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요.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결정으로 십자가가 세워졌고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하나 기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특별한 하나님의 결단으로, 작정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 있었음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이 놀라운 결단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버림받을 수 있는 그런 이유가 수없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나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양 함께 하십니다.